아니, 성장을 일으켜도 제로 성장인데, 네, 그냥 놔두면 마이너스 성장으로 가는 거예요. 어, 우리나라 회사를 보셔도 아시거든요. 어, 지금부터 이십 년 전에 우리나라 어, 일 위부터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네이버요? 카카오요? 십 년 전에는
우와.
아, 이게 뼈가 또 중간에.
함께할 존재가 와인잔으로. 하시는 게 보고 되는 것 같아요.
고양이 구출.
바위가?
어.
아, 그래서 제주도 같아?
아.
어젠 진짜 조금 제주도 같다.
그치, 약간. 어, 뭐야, 안 나. <laughs> 잘 나온다, 우리.
우리 이제 방학, 남은 방학 동안 열심히 놀아줄 수 있어, 나랑?
오케이.
하트 뿅! 하트 뿅!
윤재호는 진짜 케이크를 한 입도 안 먹을 것인가?
이지.
이게 뭐였더라, 뭐나?
이거? 이거는 크림, 흑미자 크림 라떼.
흑임. 흑미자요?
흑미자 아니야?
흑미자요?
아니야?
흑, 흑임자 아니야? 흑임자?
<laughs> 이거 엄청나지 않아? 폭탄 아니야?
이것도 엄청날걸?
그래?
라떼도 엄청나.
근데 이게 내 무서운 게 한 입을 먹어, 그러니까 계속 먹을까 봐.
음, 그건 그래.
그럼 재현이가 다, 다 먹어. 구십팔 퍼센트 먹어. 케이크.
그럼 내가 딱 한 입만 남겨놓을까?
그러니까.
아- 아니면 내가 한 입 주고 먹으면 나한테 천 원씩 줘야 돼.
<laughs> 한 입만 남겨놔.
얼마나 출렁거리는지 한번 가보자. 하나, 둘, 셋, 활동!
화이트!
<laughs> 우리나라에서 제일
출렁거리는 사람.
<laughs> 제일 긴 다리. 네, 올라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이백구십오 미터밖에 안 돼.
내려올 때 무릎 아프면 어떡하지?
물 아프면?
어.
그럼 좀 아프면서 와야지.
<laughs> 아니, 나 이런 데는 좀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 무릎 아픈 사람들을 위한, 뭐라 하지 그거?
뭐? 어.
케이블카. 내려올 때 케이블카 타고 오게. <laughs> 아, 그렇지 않아? 아니, 내려오는 게 얼마나 무릎에 안 좋은데.
그럼 케이블카 있으면 올라가는 것도 케이블카 탈 거야, 사람들?
아니야. <laughs> 어, 우리 이거 애플워치 등산으로. 시작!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어.
엉덩이 운동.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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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았어.
빨리.
예쁘다. 근데 저기 올라가면 진짜 무섭겠는데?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여기서 사진 찍고 가야 되겠어.
여기.
어, 뭐야, 벌써 무서운데? 아, 하지마, 하지마. 잠깐만. 뒤로 갈게.
야, 콧도 대지 마.
어, 잠깐만. 아, 무서워. 잠깐만.
귀여워.
와, 여기서 찍어야 되네.
무서워하는 재은이. 어.
어. 여기로 달려와봐. 아, 달리지 마, 달리지
아, 내가 찍을게.
와이교 가자, 와이교. 어?
마! 저 사람은 왜 목이 떨어졌을까? 원장! 무너뜨리면 안 돼. 목 맞아?
어.
헉, 어떡해. 그치.
팔이 여기 있는데?
어?
팔이 여기
헐, <laughs> 진짜 잔인해. 뭐야?
신발 언제 갈아 신었어? 좀 괜찮지?
됐어? 어, 있는 것 같아. 잘했어요. <laughs>
수고했어요.
아, 역시 반찬이 맛있나 보네.
역시 전라도 반찬이 많아.
어. <laughs>
볶음밥, 그리고 한우 한돈 떡갈비랑 코다리. 아, 만두 맛있겠다.
이렇게 한 번씩 해야 좋지. 이렇게 공기를 좀 쐬줘야 돼.
그치. 그치. 새소리 들리는 거 막 들려?
음.
어, 어, 고양이 왔다, 고양이. <laughs> 고양이 왔어, 고양이. 고양아, 뭐 먹으려고 왔어? 거기 뭐 없어. 근데 어떡하지?
음, 이거 털 안, 안 들어가게 조심해.
그러니까. 그, 만져달라고.
어!
야옹. 뭐, 뭐 달라고, 뭐. 물, 물 줄까?
아, 맛있다.
미안해. 야,
나 끄부리자, 이제.
깎아?
끄자. 나 치우빼라.
배고파? <laughs> 대답했어. 이따가 고기 먹을 때 와. 고기 먹을 때 와. 응.
화려하지.
저기서도 막 사진 찍던데?
어디?
저기.
어디?
저 의자 보여? 오른쪽에?
아.
여기가 진짜 높긴 높다.
음.
맛있어?
음. 음. 빨리 먹어, 먹어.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언니가 고기를 진짜 진짜 잘 구워. 나는 볶음밥이랑 라면이 너무 기대된다. 사계 일로 와. 일로
안, 안 오지?
와. 일로 와. 일로 와. 응. 볶음밥 맛있어?
어, 맛있어.
응.
이제 집에 가는 게 어때? 응? <laughs> 물을 많이 못 먹었나 봐. 물을 잘 먹네?
먹고 있나?
물 많이 먹고 가. 안녕. 잘 가. 없어.
<laughs> 누나 잘 춘다. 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그만 찍어. 어? 고양이 아니야, 고양이?
네.
아닌가?
사계?
어. 맞지?
그렇네. 이제 좀 무섭다.
여기 쟤밖에 안 사나?
주인을 찾은 고양이 같지 않아?
우리가 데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혹시?
<laughs> 그러니까.
너무 귀여워, 근데.
아니 근데 얘네들 안 춥나?
춥지.
아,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계속 징그러워. <laughs> 만져달라고.
따라와.
가자. 어? 뭐야?
와.
뭐야?
알고 보니 우리의 착각이었어. <laughs> 알고 보니 우리의 착각.
아무도 관심 없던 나날들, 누구도 자유롭지 않았었던.
어떻게 뽑은 거지? 댄잎 생면? 댄잎을 면으로 만든, 면 형식으로 만든 거야?
면에다가 댄잎을 첨가해서 색깔이 그렇게 나오게 하는 거 아닐까?
응. 아, 그래?
하, 맛있겠다. 국물 빨리 먹고 싶어. 너무 추웠어. 그치?
응. 맛있지 않아?
맛없을 수 없는 조합이다.
맛있다. 음!
아, 갈매기. <laughs> 춥겠다. 랄랄랄라라. 오늘 날씨. 여기, 여기였어. 맞아. 어, 나 여기야.
근데 뭘 본 거야? 어디서 뭘 본 거야?
그러니까 여기 돌이 엄청 신기하고, 그리고 여기 밑에 물이 진짜 깨끗해.
어. 어, 인스타에서 본 <laughs> 러닝 시작!
아니, 시작! 어, 훨씬 어, 해가 너무 예뻐.
자, 이재현 선수 무려 사 년을 준비해서 서울 올림픽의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사십일 킬로미터를 뛰었고 일 점 일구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지금 이재현 선수 놀랍게도 남편과 지금 일, 이 위를 다투고 있는데요. 금메달과 은메달, 누가 금메달 딸지 지금 아주 초미의 관심사, 관심사입니다. 지금 모든 세계 언론들이 지금 자, 아, 과연 네, 힘든 거야 지금? 아니면 아, 저희 것이야.
아니, 내가 젖은 거지.
차인 데까지.
저기까지?
어.
여기 넘어지면 진짜 무릎 나가.
아. 자, 이재현 선수 지금 뛰고 있는 거 맞나요? 분명히 다리는 움직이는데 정말 나아가지가 않습니다. 자, 이재현 선수 역전을 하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 이재현 선수가 지금 뒤를 바짝 따라잡고 있습니다. 역전을 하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누가 금메달을 따게 될지 이천이십사 년 서울올림픽 아주 벌써 이재현 선수 지쳐가는데요.
아, 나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